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전문가 집단의 말을 안 듣죠. 마이동풍, 우이독경이란 말이 딱 맞아요. 소귀의 경읽기. 제대로 전문가 집단의 말만 들어도 나라가 이 모양 요꼴이 안 됐을 텐데요. 가장 대표적인 게 코로나 대응 정책이죠. 의사협회에서 일곱 차례에 걸쳐서 중국인들 입국 금지시켜달라. 외국인들 입국 금지시켜달라. 근데 중국 시진핑 눈치 보느라고 계속 문 열었다가 이 사단이 난 거잖아요. 네, 코로나 때문에 대한민국이 이렇게 타격을 받은 거는요, 전적으로 문재인 정권 책임입니다. 네, 그래놓고는 교회 책임을 몰아가죠. 엉뚱한 곳에 책임을 몰아가죠. 광화문 집회 책임을 몰아가죠. 본인들이 반성할 줄을 몰라요. 사과 안 합니다. 그렇게 뻔뻔할 수가 없어요. 심각합니다. 이런 현상은요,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백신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계 각국이 화이자, 모더나 이거 구입하려고 난리가 났죠. 그래서 선구매를 했어요. 우리나라 정부만 꾸물꾸물거리다가 검증도 제대로 안 된 아스트라제네카를 구입을 했죠. 참 문제가 심각합니다. 의사협회 최대집 회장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에게는 이거 아스트라제네카 맞추면 안 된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글을 남겼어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에게 접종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제목의 글입니다. 최근 세계 여러 나라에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에 대한 사용 여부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아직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승인 절차를 진행 중이고 이유의 의약품청 이엠에이는 오십오 세 이상 고령자들에게서 효능이 충분히 입증되지 않았으나 고령자에게 접종을 권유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유 주요 회원국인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에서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에 대한 접종 자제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대한의사협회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효능과 안정성에 대한 검토를 진행하고 있는 바, 그간 검토 과정에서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에 대한 효능이 입증되지 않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만 십팔 세에서 만 육십오 세까지의 성인을 대상으로 접종해야 하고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에 대해서는 접종해서는 안 됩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경우 고령 자체가 코로나십구 감염 시 중증으로 이환될 수 있는 위험인자이며 또 이들은 다양한 만성질환들을 합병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 코로나십구 감염 시 중증으로 이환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들의 경우 현재까지 나온 백신 중 효과가 확실하고 가장 높게 입증된 백신을 집중해야 합니다. 뭘 말하겠어요? 효과가 입증된 거? 화이자하고 모더나 얘기하는 거예요.
효능이 입증되지 않은 백신을, 다시 말해 아스트라제네카 얘기하는 거예요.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에게 접종하는 것은 고령자에 대한 우선적인 백신 접종을 통해 사망률을 줄이자는 백신 접종의 취지와 배치됩니다. 따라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에 대한 접종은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아주 단적으로 얘기했어요. 접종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 식약처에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접종 가능 결정을 내린다고 하더라도 대한의사협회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만 육십오 세 이상 접종에 대해서는 자제를 권고할 것입니다. 어, 왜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들에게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하지 말라고 얘기할까요? 만성질환 때문입니다. 만성질환. 그러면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이 안 됐다 치더라도 만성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위험성이 크다고 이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접종을 하면 안 됩니다. 근데 싹 무시하죠? 역시 안 들어요. 진짜 말 안 듣습니다. 최근에 오십 대 요양병원 환자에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게 했어요. 전문가 집단의 말을 또 무시한 거죠. 어떻게 됐어요? 사망했죠. 오전에 맞았는데 오후에 발작 증상이 났죠. 심장 발작. 그 다음에 호흡곤란 조치를 받아요. 그리고 다음날 오전에 다시 심장 발작이 나타나요. 그리고 응급처치를 했는데 사망을 했어요. 이 사람은 심장질환, 당뇨병, 뇌졸중 등 여러 기저질환을 앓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만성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 위험성이 있다고 했으니 맞추지 말아야죠. 왜 이런 사람에게 맞춥니까? 이 사망의 책임은 전적으로 문재인 정권이 져야 됩니다. 이 사망 사건의 책임은 방역 당국이 져야 됩니다. 말을 안 들었으니까. 가만히 보면은요, 자국민의 생명에 대해서요, 안중에도 없어요. 천안함 폭진 때 우리나라 소중한 젊은이들이 그렇게 죽임을 당했는데 그들을 진심으로 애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없죠. 우리나라 국민이 북한군에 의해서 잔혹하게 살해를 당해요. 불태워져요. 제대로 된 항의조차 하지를 않았죠. 그러면서 천안함, 아, 천안함에 세월호 때 아이들이 죽임당한 거, 이거는 막 난리가 난 거예요. 난리가 막 물고 늘어지고, 단순 해양교통사고인데 왜 박근혜 정권 무너뜨리려고, 왜 자기들이 정권 잡으려고. 그러니까 그걸 계기로 촛불 집회를 열었고 촛불 집회를 통해 정권을 잡았으니까 문재인이 뭐라고 써요? 고맙다라고 쓰는 거죠. 어떻게 그렇게 비극적으로 죽은 아이들한테 고맙다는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속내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드러난 거죠. 이러면서 백기완 영결식 때 천 명이 모이는데 막질 않아요. 경찰들 호위만 해요. 코로나가 국민 생명 위협한다면서요. 전 노영민 비서실장은 광화문 집회 참가자들 살인자라면서요. 그럼 백기완 영결식에 모인 주최자들 이들도 살인자라고 그러죠. 내버려둬요. 그래놓고 삼월 일일에는 칠천 명이나 경찰 동원해서 철벽 수비를 합니다. 집회 열릴까봐.
국민들은 안중에도 없는 거죠. 우리나라 대통령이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요. 북한의 충견이죠. 중국의 하수인이죠. 제가 되게 속상하게요. 국민들이 단체로 최면이라도 걸린 것 같아요. 집단 최면. 이 정도면 난리가 나야 되는데 막 들고 일어나야 되는데 너무 잠잠해요. 코로나십구로 정치 방역 해가지고 찍어 눌린 현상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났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 이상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 여러분들 깨어있는 여러분들이 나서서 알리고 주변 사람들 깨우고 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데 앞장을 서 주셔야 됩니다. 그 역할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이 문재인 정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사망 사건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될 겁니다. 인권단체들 뭐 하나 모르겠어요? 그동안 목소리 높이는 시민단체들 뭐 하나 모르겠어요? 끽소리 안 하고 가만히 있죠. 하기야 뭐 여성단체들도 여성 시민단체들도 똑같아요. 그 성추행, 성폭행 난리를 치면서 박원순 전 시장, 오거돈 전 부산시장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꿀먹은 벙어리처럼 가만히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정말 국민을 위하는 게 아니에요. 대한민국을 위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들 패거리만 위하는 거예요. 사악한 사람들이죠. 우리나라를 해하는 좀먹는 악성 종양 같은 존재들이죠. 이거 다 제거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튼 천지사방에 깜깜하고 암담해 보이는데 어차피 뭐 역사가 움직여진 거는 다수 군중을 통해서 아니라 깨어있는 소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성경의 역사를 봐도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은 다수가 아니에요. 다수의 군대가 아니었고 다윗이었어요. 엄청난 사람들, 또 강력한 에브라임 지파가 아니고 기드온과 삼백 명의 용사였어요. 삼갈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을 쳤어요. 왼손잡이 에훗을 통해 모압왕 에글론을 물리쳤어요. 가나안왕 야빈 이긴 것도 대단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은 깨어있는 소수, 기도하는 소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소수, 하나님의 이름 영광을 위해서 생명도 아끼지 않고 다름질하는 소수를 통해서 이루어진 거거든요. 저와 여러분이 그 창조적인 소수가 되어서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는데 앞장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실 테니까 반드시 도와주시고 기적을 행하실 테니까 마침내 역전승을 거두게 하실 테니까 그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함께 다름질 합시다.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